시편 61장 시편 육십일장. 하나님이여 나의 부러지즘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죽게 부러지지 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의 시민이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셀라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아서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다 아멘 62장 나의 영혼이 잠잠이 하나님만 바라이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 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원이시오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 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잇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잇김보다 가벼우리로다. 고학을 의지하지 말며. 탈 취한 것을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이니이다 아멘 63장 63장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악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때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하리니 죽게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64장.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영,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열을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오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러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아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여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아멘.65장 65장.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죽게 나아오리이다. 주의하게 나를 이겨 싸우니 우리의 허물을 죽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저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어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밧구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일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곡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계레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대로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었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66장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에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죽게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다 할지어다 셀라 와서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셀라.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거락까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어리에 둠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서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 입술이 낸 것이요. 내 왈란 때에내 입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순양의 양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그 수와 염소를 드리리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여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 아니하셨도다. 아멘. 시편 67장 67장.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다.셀라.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68장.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미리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그의 거룩한 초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로다.하나님이 고독한 자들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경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신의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하나님이여 죽게 흡족한 비를 보스내사 주의 기업이 곤. 곰피팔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외중을 그앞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부하는 여자들은 큰물이라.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달치물을 나누도다.너희가 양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깃을 왕금으로 입힌 비둘기 가도다 전능하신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으뜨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에 사는 하나님의 산임이여 바산에 사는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히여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신의 산성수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산을 곳으로 오르시며 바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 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여와로 호말미암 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죽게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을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른 아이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더라. 내 네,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전을 위하여 왕들이 죽게 예물을 드리리이다. 갈밭의 들짐승과 숯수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에 발부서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죽게 찬송할지어다, 셀라. 예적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죽게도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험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69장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떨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죄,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와여 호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지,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아 싸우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개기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섬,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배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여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죽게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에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반란 중에 있사오니 속에 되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극렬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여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여 싸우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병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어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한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왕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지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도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퍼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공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 아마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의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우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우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지십장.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와여 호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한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물을 당하게 하소서 아, 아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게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풍이 온다고 하오니 안전으로 교회를 지켜보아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